한국의 토종개는 진도와 풍산, 삽살, 동경이 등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일제강점기 때 조선총독부가 한국의 거의 모든 토종견을 말살할 뻔했습니다. 이 당시 우리나라 호랑이, 표범 등 많은 동물이 멸종되었습니다. 물론 늑대도 많이 죽었고요. 일본군 군복을 만들기 위해 우리 토종개가 백오십만 마리나 학살당했습니다. 일본 때문에 우리는 아직도 우리 토종개의 순종 혈통 발굴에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기를 넘겨온 우리 충견들이 요즘에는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귀한 몸이 되고 있어 기쁩니다. 더불어 한국의 토종견이 왜 충성심이 강하고 용감한지 그 이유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모든 개의 기원은 십만 년 전 한국의 늑대라고 여러 연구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 개의 기원은 유럽이나 아메리카로 알려졌으나 유전자 검사 등 더 과학적인 방법이 동원되면서 기원은 동아시아, 특히 동아시아 남부 지역으로 밝혀지고 있어 놀랍기만 합니다. 동아시아라고 하면 만주와 한반도 및 중국의 동쪽입니다. 십만 년 전에는 해수면이 낮아 서해가 육지로 한반도와 중국이 구분이 없었습니다. 즉 한반도에 살던 늑대가 모든 개의 조상이라는 것입니다. 미국 사우스캐롤라이나 소재 찰스턴 대학 연구팀은 최근 미국 과학진흥회에 제출한 보고서에서 개의 조상들이 최소 십만 년 전 인간의 따뜻한 애정과 쉽게 구할 수 있는 먹이를 찾아 인간의 사육권 아래 들어왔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원시개들은 인간을 보호자, 부양자 또는 최고의 친구로 삼았고 이에 대한 보상으로 인간의 사냥을 도왔습니다. 연구팀의 노린 누넌 박사는 동아시아에서 이들이 길들여지는 일련의 과정이 있었다고 생각한다. 보통 생각하기보다 더 오래전, 즉 최소 십만여 년 전의 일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하이오주 오로라 소재개 연구소의 데보러 린치도 동아시아에서 개가 길들여지기 계기가 있었을 것이라며 이후 개들은 인간의 이주로를 따라 미주 대륙 등으로 건너왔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린치 박사는 길들여진 개의 출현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오래전의 일이라며 그들은 문자 그대로 인류와 함께 동굴 밖으로 같이 나와 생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후 인류는 특별한 목적을 위해 개들을 교배시킬 수도 있다는 사실을 터득하게 됐다. 빨리 잘 달리는 암수개 두 마리를 교배시켜 빠른 강아지를 얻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사냥용, 목동용, 공격용 등 다양한 용도의 개들을 키웠습니다. 동아시아에서 이런 과정을 거쳐 개는 형태, 크기, 색깔에서 가장 종류가 다양한 동물이 됐습니다. 크기가 작은 품종인 재퍼니스 친에서 덩치가 큰 세인트 버너드에 이르기까지 현재까지 인정된 개 품종은 삼백 종이 넘습니다. 세계적인 과학 전문지 사이언스에 지금까지 개의 기원과 행태에 대한 수많은 추측만 난무했을 뿐 입증된 것은 거의 없었다며 개에 대한 여러 연구 결과를 게재했습니다.
스웨덴 왕립기술연구소의 과학자들이 전세계 오백 종 이상의 개의 디엔에이를 분석한 결과 동아시아의 개가 유전적 다양성이 가장 풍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이 지역의 개가 가장 오래전에 가축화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오늘날 북미와 남미에 살고 있는 개와 과거 아메리칸 인디언이 길렀던 미국 토종개도 모두 이 지역 토종이 아닌 유라시아 동일 모개의 후손임이 밝혀졌습니다. 스웨덴 왕립기술연구소의 과학자들이 개의 기원이 동아시아 회색 늑대라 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는 세계 모든 개의 턱뼈와 유사한 것은 한국에 사는 황색 늑대밖에 없다는 것을 밝혀냈었습니다. 즉 개의 기원은 동아시아의 회색 늑대와 황색 늑대가 모든 개의 기원이라는 것입니다. 연구에서는 어떤 개가 가장 비슷한지에 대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회색 늑대는 과거 우리나라 북쪽에 살던 늑대이고 황색 늑대는 우리나라 남쪽에 사는 늑대입니다. 우연일지도 모르지만 우리 진돗개들의 황구와 제구, 백구, 내눈박이, 호구가 있습니다. 황구는 황색이고 제구는 회색입니다. 내눈박이는 에스키모개와 닮지 않았나요? 우리 진돗개에서 전세계 모든 개의 특징이 다 있어 보입니다. 하여간 동아시아의 늑대가 개로 진화했다는 것이 요즘 연구 결과이고요. 그만큼 우리 석기시대 조상님들이 동물과 친했던 것 같네요. 십만 년 전 조상님들이 돌창과 돌도끼를 들고 늑대와 함께 동굴에서 나와서 사냥하는 모습을 상상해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